아멘. 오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은 민수기 십삼 장 이십오 절부터 삼십삼 절의 말씀입니다. 민수기 십삼 장 이십오 절에서 삼십삼 절의 말씀입니다. 민수기 십삼 장 이십오 절에서 삼십삼 절의 말씀, 어, 제가 먼저 읽고 성도님들 교독하시고 마지막 삼십삼 절 말씀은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먼저 이십오 절 읽습니다. 사십 일 동안 땅을 점령 정탐하기를 마치고 돌아와 바란 광야 가데스에 이르러 모세와 아론과 이스라엘 자손의 온 회중에게 나와 그들에게 보고하고 그 땅의 과일을 보이고 모세에게 말하여 이르되 당신이 우리를 보낸 땅에 간즉 과연 그 땅에 젖과 꿀이 흐르는데 이것은 그 땅의 과일이니이다. 그러나 그 땅 거주민은 강하고 그 성읍은 견고하고 심히 클 뿐 아니라 거기서 아낙 자손을 보았으며 아말렉인은 남방 땅에 거주하고 헷인과 여부스인과 아모리인은 산지에 거주하고 가나안인은 해변과 요단가에 거주하더이다. 레비 모세 앞에서 그 땅을 취하자 능히 이기리라 하나 그와 함께 올라갔던 사람들은 이르되 우리는 능히 올라가서 그 백성을 치지 못하리라. 그들은 우리보다 강하니라 하고 그 정탐한 땅을 악평하여 이르되 우리가 두루 다니며 정탐한 땅은 그 거주민을 삼키는 땅이요 거기서 본 모든 백성은 신장이 장대한 자. 다, 다 함께 거기서 네피림 후손인 아낙 자손의 거인들을 보았나니 우리는 스스로 보기에도 메뚜기 같으니 그들이 보기에도 그와 같았을 것이니라. 아멘. 오늘 민수기 십삼 장 이십오 절부터 삼십삼 절 말씀을 중심으로 여러분은 메뚜기가 아니라 오뚜기입니다 라는 말씀으로 함께 은혜 나누기를 원합니다. 여러분은 메뚜기도 아니고 꼴뚜기도 아니고 주 안에서 오뚜기입니다. 그 믿음의 확신 갖고 오늘 살아가는 귀한 여러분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제가 고등학교 이 학년 때 처음으로 선교 여행을 갔었는데요. 그 부모님과 함께 또 여러 팀들과 함께 꾸려서 갔습니다. 중국의 삼분의 일을 돌았는데 아, 약 한 달 정도 어, 지냈던 것으로 기억이 됩니다. 그때 이제 연변에서 있다가 여러 가지 뭐 북경이나 여러 지역을 돌아다니며 선교를 하다가 이제 내몽골이라는 지역으로 가게 되었는데 저는 깜짝 놀랐습니다. 버스를 타고 일 박 이 일을 가야 되는데 어, 침대에 버스가 있다는 사실을 굉장히 제가 놀라게 되었고, 더 굉장한 사실은 이렇게 더러운 이불을 덮고 자야 된다는 생각 때문에 어, 충격이었었습니다. 아, 가장 놀라웠던 사실은 그 당시에 연변 쪽에서 이제 내몽골 쪽으로 이제 가는 그때에 자다가 눈을 떴는데 아무리 봐도 제 눈앞에 펼쳐진 곳은 그런 고속도로나 그런 하이웨이나 이런 것이 아니라 그냥 풀밭 같은 길이었어요. 길이 아닌 곳을 달리고 있어서 너무 놀랐는데요. 어, 놀랍게도 아침이 되자 저는 안전하게 내몽골에 도착해 있었습니다. 그리고 이제 중국의 여러 지역들을 선교하면서 뭐 기차를 타고 뭐 스물 몇 시간 타고 또 장소를 이동하기도 하고 했, 했는데, 야, 참 사람이 어디까지 길을 낼 수 있는가 놀라움을 금치 못했습니다. 어, 그럼과 동시에 참 아, 사람이 이렇게 길을 냄과 동시에 참 하나님께서는 예수님이 오시기까지 놀라우신 길을 그 사람, 그 하나님께서 사랑하시는 성도들과 신뢰하시는 하나님의 백성들을 그리고 교회를 중심으로 이 복음의 길이 왔다는 것이 굉장히 감격스러웠었습니다. 하나님은 길이 없는 곳에도 길을 만드시고 물이 없는 곳에서 물을 내시며 생명이 없는 곳에서 생명을 만드시는 놀라우신 창조주 하나님이십니다. 그 창조주 하나님 놀라우신 분이 한 백성을 지목하셨고 그 백성은 출애굽 압제받았던, 핍박받았던 노예 생활했던 그 백성, 그 나라 가운데서 출애굽을 해서 오늘 하나님께서 인도하실 새로운 땅을 정탐하라고 사람들을 모세를 통해서 보내셨습니다. 그래서 모세는 각 지파의 지휘관들을 정탐꾼으로 보냈습니다. 오늘 말씀에 쭉 보면 그들은 바란 광야에 속한 가데스 바네아를 떠나서 가나안 전 영역을 다니면서 가장 북쪽에 있는 성읍까지 방문을 다 마쳤습니다. 또 헤브론이라는 곳에서는 가나안 땅의 풍요로움을 엿볼 수 있는 포도송이가 달린 가지를 베어오기도 했습니다. 그들이 보기엔 아주 풍요로운 땅이었는데요. 정탐꾼들이 본 것은 풍요로움뿐만이 아니었습니다. 긍정도 받고 부정도 받습니다. 그런데 오늘 말씀 보니까 당연하게도 이스라엘 백성들은 부정에 좀 더 무거운 추가 실려서 쭉 내려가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이십오 절부터 이십구 절 말씀은 긍정적인 측면을 말씀하고 이십, 아, 삼십 절부터 삼십삼 절 말씀은 부정적인 측면에 대해서 말합니다. 그런데 오늘 본문이 참으로 중요한 것은 하나님께서 여기서 같이 갈 사람과 여기까지인 사람을 이제 나누는 그런 시점이기 때문에 오늘 본문은 가나안에 입성하기 전에 아주 중요한 본문이며 또한 우리의 삶의 가나안과도 같은 것들을 하나님께서 하나님 나라의 복음에 의하여서 허락하신 사명, 우리의 갈 길, 우리가 나아갈 길도 어쩌면 그러한 가나안이라는 것이 우리 개인과 가정과 직장과 교회와 삶의 모든 영역에 있을 수 있는데, 그러한 것들 우리 오늘 어떻게 바라봐야 될 것인지, 오늘 하루 어떻게 믿음 안에서 말씀으로 새로워질 것인지 오늘 말씀 가운데 주목하며 그 은혜 풍성하게 누리시는 여러분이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저는 이십오 절부터 삼십 절 말씀을 중심으로 하나님 안에 있으면 제대로 봅니다 라는 것을 묵상하게 되었습니다. 하나님 안에 있으면 제대로 보게 됩니다. 제대로 말하게 됩니다. 제대로 행동하게 됩니다. 이십오 절 보니까 드디어 사십 일의 정탐을 마치고 돌아왔습니다. 이십육 절 말씀 보니까 정탐꾼들이 돌아온다는 소식이 이 백성들 가운데 들렸던 것 같습니다. 왜냐하면 정탐꾼들이 오기 전에 벌써 백성들이 모여 있었거든요. 이스라엘 백성들이 정탐한 자들을 기다렸습니다. 그 정탐한 자들이 눈앞에 모였습니다. 얼굴이 많이 탔겠죠. 얼마나 열심히 정탐했겠습니까? 옷도 많이 해졌겠죠. 그러나 그들의 표정은 알 수 없는 것들이 담겨 있었는데, 이제 그 정탐꾼들이 백성들 앞에서, 백성들 앞에 말로 그들의 귓가에 들리는 소리로 보고를 하기 시작합니다. 그 땅에서 가져온 과일을 눈으로 보여주면서 눈으로도 보고를 합니다. 이십칠 절 말씀 보니까 역시 모, 이제 모세를 마, 이제 바라보며 말하는 것이죠. 역시 젖과 꿀이 흐른다고 합니다. 그 땅의 과일을 증거로 세워줍니다. 그런데 그들은 이 말을 마친 후에 표정을 어둡게 하고 목소리를 묵직하게 하고 이제 분위기를 바꿉니다. 증거는 이 과일 하나뿐이고 다른 여러 가지 브리핑을 들어봐야 한다는 것이죠. 그래서 이십팔 절 말씀에 그러나 라고 시작하면서 이들이 이제 과일이라는 하나의 좋은 점을 보여주고 젖과 꿀이 흐르는 증거를 하나를 보여주고 이제 여러 가지 그렇지 않은 증거들을 무자비하게 보여줍니다. 이십팔 절에 보니까 거주민은 강하다, 성읍은 견고하다, 힘이 크다, 아낙 자손도 있다. 좋은 증거는 달랑 열매 하나뿐이고 무시무시한 두려움이 많이 존재하고 이 두려움을 자신들의 보고에만 멈추는 것이 아니라 백성들에게 확장을 시킵니다. 확장을 시킵니다. 이십구 절 말씀 보니까 그 짧은 시기에 어떤 민족들이 살고 있는지도 다 파악했습니다. 민족들마다 특색이 있는데 시간 관계상 다 나눌 수는 없지만 아말렉인, 헷인, 여부스인, 아모리인, 가나나, 가나안인들 다 파악했습니다. 갈 데가 없다는 것입니다. 빈 곳에 있으면, 빈 방이 있으면 들어갈 수 있는데 빈 방 없다는 것이죠. 각 지역마다, 각 요새마다, 각 젖과 꿀이 흐르는 곳마다 각 강한 백성들이 강한 성읍을 짓고 그 산지에 거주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백성들, 성경에는 드러나 있진 않지만 백성들이 이 보고를 듣고 굉장히 시끄러워졌고 절망 속에 빠졌습니다. 당연한 것이죠. 누군가는 하나님이 틀렸다고 했을 수도 있습니다. 누군가는 정탐꾼들의 이야기를 듣고 보니 애굽으로 돌아가는 것이 맞다고 얘기했을 수 있습니다. 그리고 뒤, 그리고 또 모세의 귓가에는 그럴 줄 알았어, 내가 뭐랬어, 안 된다고 했지 하면서 난리가 났을 것입니다. 제가 이렇게 유추할 수 있는 이유는 삼십 절 말씀에 갈렙이 모세 앞에서 백성을 조용하게 하는 장면이 나옵니다. 이 말은 조용하지 않았다는 뜻이죠. 갈렙이 분위기를 바꾸고자 합니다. 하나님 안에서 사십 일 동안 하나님의 말씀을 기억하고 어떻게 이분이 우리 백성들을 선택하셨는지, 어떻게 모세를 통해서 출애굽하셨는지, 어떠한 계획을 갖고 우리를 이끄실 것인지 이 말씀 안에 있었던 자는 다시 이 분위기를 바꾸고자 나섭니다. 삼십 절 말씀입니다. 갈렙이 모세 앞에서 백성을 조용해, 조용하게 하고 이르되 우리가 곧 올라가서 그 땅을 취하자 능히 이기리라 하나. 백성을 조용하게 합니다. 우리가 가자고 합니다. 왜 안 되냐고 하냐? 하나님이 된다고 하시는데 그런 마음으로 말하는 것이죠. 그 땅 취하자고 합니다. 승리를 선포합니다. 능히 이기리라고까지 얘기합니다. 여러분, 이 갈렙의 고백, 여러분의 고백 되시길 축복합니다. 갈렙이 하나님을 대변하고 있는 거예요. 자신의 정탐한 기록을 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보내신 목적 안에서 바라보고, 하나님이 이스라엘 백성들을 출애굽시킨 목적 안에서 바라보고, 하나님이 그분의 계획 안에서 어떻게 가나안 땅으로 인도하시며 놀라운 계획을 펼치실지 그 계획을 바라보며 하나님 안에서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갈렙이 지금 하나님을 대변하고 하나님을 바라보고 하나님을 인정하고 있습니다. 모세의 가슴이 뻥 뚫렸을 것입니다. 그 믿음의 고백이 성취되는 또한 여러분의 입술 되시길 바랍니다. 하나님 그 사람의 말을 보십니다. 생각은 말로 드러나고 말은 또한 행동으로 나타납니다. 여러분의 개인과 그리고 여러분의 가정과 여러분의 목장과 그리고 우리 교회 가운데 갈렙의 고백과도 같은 이 믿음의 고백, 우리가 취하리라, 우리가 이기리라 하는 이 승리의 고백이 여러분의 입술 가운데 넘쳐날 수 있는 그 축복의 사람, 그 축복의 입술 되시길 축복합니다. 교회적으로 우리가 또한 담임 목회자 청빙 가운데 상황이 있습니다. 갈렙의 고백 살아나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이 우리 교회 얼마나 사랑하시는지 예비하고 계십니다. 저는 확신합니다. 우리 함께 갈렙의 고백으로 또한 우리 교회를 이끄시고 붙드시고 역사하신 하나님을 신뢰하면서 나아갈 수 있는 우리 워싱턴 지구촌교회 모든 성도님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능히 이기리라라는 그 고백, 오늘 이 말씀 들은 분들 다시 한번 시작되기 바랍니다.
저는 하나님 안에 있으면 제대로 본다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두 번째, 삼십일 절부터 삼십삼 절 말씀을 중심으로 저는 하나님 밖에 있으면 제대로 보지 못한다는 것 또한 묵상하게 되었습니다. 하나님 밖에 있으면 제대로 보지 못합니다. 그런데 하나님은 하나님 안에 있는 자들에게 보게 하십니다. 근데 우리가 얼마나 연약해요? 눈앞의 고난과 환경과 상황이 내가 원하는 대로 셋업이 되어 있지 않으면 우리는 무너지고 부정적인 여러 가지 요소들이 우리 마음 가운데 찾아옵니다. 그러니 오늘 하루도 성령 하나님 의지하여서 우리를 반석이신 예수 그리스도께 그분의 말씀 위에 세워야 될 것입니다. 삼십일 절 말씀 보니까 그 백성을 치지 못한다고 이제 갈렙을 다시 끌어내리고 이분들이 다시 한번 온도를 바꾸기 시작합니다. 그와 함께 올라갔던 사람들은 이르되 우리는 능히 올라가서 그 백성을 치지 못하리라. 능히 올라간다고요, 갈렙? 아니요, 능히 올라가더라도 치지도 못할걸요 라면서 지금 다시 시나리오를 바꾸고 있습니다. 그들은 우리보다 강하니라 라고 진단합니다. 싸워보지도 않았잖아요. 싸워보지도 않았습니다. 생각에서 패배했습니다. 생각에서. 삼십이 절 말씀 보니까 이스라엘 자손 앞에서 그 정탐한 땅을 악평한다고 되어 있는데요. 악평의 원어적인 뜻을 보니까 미끄러지게 하다라는 뜻이죠. 혼자만 미끄러지면 다행인데 여러 백성들 앞에 기름 쫙 뿌려놓고 다 함께 미끄러뜨리려는 것입니다. 물론 의도는 미끄러뜨리려는 건 아니겠죠. 이들의 의도는 십사 장에 드러납니다. 어디로 미끄러뜨리게 하는가? 하나님의 뜻과는 반대로 미끄러뜨리게 합니다. 삼키는 땅이라고 합니다. 젖과 꿀이 흐르는 땅이라고 아까 얘기했던 것을 또 뒤집고 있습니다. 신장이 장대하다고 합니다. 자신의 시력을, 시력으로 본 것을 전달하고요. 눈에 보이는 정보, 손에 잡히는 정보, 귀에 들리는 정보로 이미 다 그걸 취합하여서 패배할 수 있는 시나리오를 작성합니다. 이러한 상황인데 우리에게 이 땅을 주시겠다고 하고 믿음으로 신나야 되는데 그게 아니라 반대로 아예 가버렸습니다. 삼십삼 절 보니까 여전히 눈에 보이는 것으로 최악의 결과를 예측하고 있습니다. 누구나 할 수 있는 부정적인 결과를 내는 것을 아주 자랑스럽게 여기고 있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에 삼십삼 절 마지막에 그들이 보기에도 그와 같았을 것이니라 라면서 마치 그들이 벌써 되어 있어서 자신들이 어떻게 보이는지 말하고 있습니다. 정탐하라고 보내신 이유는 이십 절에 나옵니다. 탐지하라, 담대하라, 가져오라 라고 하십니다. 이십 절 말씀입니다. 토지가 비옥한지 메마른지 나무가 있는지 없는지를 탐지하라, 담대하라, 또 그 땅의 실과를 가져오라 하니, 모세가 미션을 준 목적이 있어요.
탐지하라, 담대하라, 가져오라. 여기까지가 목적입니다. 근데 아무리 제가 눈을 씻고 찾아봐도 평가하라는 없습니다. 근데 이들이 평가하고 있습니다. 평가는 누가 하시죠? 평가는 하나님이 하십니다. 근데 그들이 하나님의 역할을 지금 그 위에 올라 서 있습니다. 자신을 보내신 이유를 넘어서 하나님 위에 서 있습니다. 눈으로나 귀로 들으나 손으로 열매를 만졌으나 안 된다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안 된다는 이유에 멈추지 않으시는 여러분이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안 된다는 이유를 파악하는 것은 그런데 사실 굉장히 중요합니다. 안 된다는 이유는 파악해야 됩니다. 왜 안 되는지, 어떻게 해야 되는지 안 되는 이유를 파악하는 건 중요한 것이죠. 그러나 안 되기 위해서 안 되는 방법을 찾는 것은 하나님이 원하시는 것이 아닙니다. 되기 위하여서 안 되는 방법을 찾는 것은 좋은 방향입니다. 그렇죠? 그러나 안 되기 위해서 안 되는 방법을 찾는 것은 악한 방법입니다. 오늘 본문 말씀에서 이 백성들을 통해 우리는 알 수 있습니다. 하나님은 지금도 살아계셔서 하나님의 성도들에게 하나님의 나라를 위해서, 그분의 복음을 위해서 그분의 성도들에게 지금도 말씀하십니다. 가나안 백성을 이 지역을 향해 나아가길 원하시듯이 오늘도 그분의 사랑하는 성도들에게 하나님의 나라를 위하여서 살아갈 수 있도록 그 방향으로 인도하시고 이끄십니다. 그 귀한 하나님의 나라를 확장하는 귀한 이 사명 가운데에 개인과 가정과 그리고 목장과 직장과 이 교회 가운데에서 하나님의 정영역 가운데에 하나님의 놀라우신 생각들을 부어주십니다. 그래서 우리는 안 되는 이유를 먼저 때로는 생각하게 되어 하나님께서 말씀으로 또 기도로 찬양으로 여러 가지 하나님의 생각을 나눠주실 때 우리는 안 된다는 생각도 그리고 또 안 돼야 되는 이유들이 먼저 생각날 때가 있습니다. 저도 그런걸요. 그러나 안 되는 이유투성인 것을 발견하게 된다 할지라도 안 되는데 나에게 말씀하신 하나님을 보니 하나님이 역사하시겠네 하면서 마음을 우린 돌이킬 수 있는 것입니다. 이것을 성령님께서 도와주시는 것이죠. 그래서 전환하는 것이 필요합니다. 나는 안 된다고 하지만 하나님은 된다고 하십니다. 우리는 안 된다고 하지만 하나님은 된다고 하십니다. 우리 직장은 안 된다고 하지만 하나님은 된다고 하십니다. 교회, 우리 교회도 마찬가지입니다. 누군가가 우리 교회는 안 된다고 얘기할 때 하나님은 된다고 하십니다. 하나님의 방법은 교회입니다. 내가 보기엔 안 될 이유투성이더라도 하나님은 교회 역사 이천 년 동안 이 안 되는 것을 되게 믿고 나아가는 성도들과 함께 여기까지 이끄셨습니다.
하나님은 된다고 하시면 하십니다. 저는 그냥 긍정을 말씀드리는 것이 아니라 믿음을 말씀드리는 것입니다. 그분은 온 우주 만물을 창조하시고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구원 사역을 예비하시고 완성하시고 장차 다시 오실 놀라우신 그 구원의 계획을 성취하고 계시는 놀라우신 하나님, 전능하신 하나님, 생명의 하나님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여러분의 가나안 땅은 어디입니까? 여러분이 안 된다고 혹시라도 오늘 진단 내린 부분은 어디입니까? 개인의 삶입니까? 가정입니까? 목장입니까? 직장입니까? 아니면 우리 교회입니까? 안 된다는, 안 되기 위해서 안 되는 방법을 바라보는 것이 아니라 우리는 되기 위해서 함께 바라봐야 될 것입니다. 그리고 무엇보다 구원해 주시는 하나님의 능력, 이 복음 안에서 바라본다면 여러분의 인생 소망 있습니다. 여러분의 가정 소망 있습니다. 우리 목장, 우리 자녀, 우리 직장, 우리 교회 소망 있으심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겁내지 마시고 담대하시고 눈 크게 뜨시고, 저도 눈 작지만 크게 뜨겠습니다. 눈 크게 뜨시고 어깨 펴시고 하나님과 함께 믿음의 눈으로 바라보고 오늘도 이 하루 시작하시기 바랍니다. 누가 뭐라 하든지 중요하지 않습니다. 하나님이 뭐라고 말씀하시는가가 중요합니다. 하나님 말씀하시는 그 방향에 귀를 쫑긋 기울이고 거기로 나가야 합니다. 좌회전도 아니고 우회전도 아니고 유턴도 아니고 말씀하신 그 방향입니다. 소망의 주체 되신 이 우리가 이것을 소망하고 믿으며 나아갈 수 있는 이유는 우리가 복음 안에서 바라보기 때문입니다. 예수 안에서 바라보기 때문입니다. 다시 한번 말씀드립니다. 여러분은 메뚜기 아닙니다. 오뚜기입니다. 메뚜기가 중심 추에 그 쇠 추가 있듯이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성도들에게는 그 하나님께서 믿음을 주셨습니다. 그 믿음의 묵직한 추로 오뚜기처럼 다시 한번 바라보는 것입니다. 가나안, 가나안 땅 앞으로 계속 살펴보시겠지만 호락호락하지 않습니다. 그러나 가나안 땅보다 더 호락호락하지 않은 분 계시니 바로 그분의 백성들을 지키시고 그분의 계획 가운데를 인도하시는 하나님도 호락호락하지 않으십니다. 그분을 의지하는 백성들과 함께 이끄시는 것입니다. 여러분에게 주어진 삶, 오늘도 그 삶 가운데 가나안 땅처럼 여겨지는 곳 있을 것입니다. 그 땅 바라볼 때에 여러 가지 내 마음 가운데 악평할 수도 있고 여러 가지 평가가 있을 수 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 안으로 들어오셔서 오늘 예수님 안에 바짝 예수님 뒤 따라가시면서 오늘 귀한 삶 살아가시는 여러분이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주님, 하나님 안에 있으면 제대로 봅니다. 그러나 하나님 밖에 있으면 제대로 보지 못합니다. 주님, 제대로 보기 원합니다.
이 아침 우리 마음 가운데 오늘 하루를 시작할 때에 제대로 보기 원합니다. 주님 말씀하신 대로 우리가 믿음 안에서 아는 대로 살아가길 원합니다. 주님 붙들어 주시옵시고 우리 사랑하는 지구촌교회 모든 성도님들 오늘도 주 안에서 능력 있게 살아갈 수 있도록, 담대하게 살아갈 수 있도록 오늘도 은혜에 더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이 모든 것 우리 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어, 사랑하는 여러분들께 어, 좋은 소식 하나 어, 들려드리기 원합니다. 김양혁 선교사님 위해서 많이 기도해 주셨는데 상태가 많이 나아지셨고 다음 주 수요일 사월 십구일에 대구로 돌아가서 또 안정을 취하실 계획이십니다. 계속해서 기도해 주시면 선교사님 속히 나으실 줄 믿습니다. 위해서 김양혁 선교사님 위해서 계속 기도해 주시고요. 그리고 이제 이어서 계속해서 각자의 기도 제목으로 기도하시겠습니다.